학교, 직장, 각종 모임 등 우리 사회 곳곳에는 자연스럽게 서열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서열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일진 문화, 똥군기, 직장 내 태움 문화처럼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괴롭히고 두려움을 조성하는 방식으로는 진정한 윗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겉으로는 복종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속마음으로는 언젠가 복수하고 싶은 대상으로 인식될 뿐입니다. 진정한 윗사람이 되는 방법은 악행이 아닌 선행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잠시 여러분이 진정으로 윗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친구들 중에서 나보다 위라고 생각되는 친구를 떠올려 보시고 학교에서, 모임에서, 직장에서 나보다 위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또 책, TV, 인터넷에서 본 평소 존경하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생각해 보세요. 악행으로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인지 아니면 선행으로 나를 이롭게 해준 사람인지 생각해보면 진정한 윗사람이 되는 원리는 악행이 아니라 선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에게 어떻게 했길래 내가 그들을 윗사람으로 인정하는 것인지를 생각해보시면 진정한 윗사람이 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